오늘의 제목, 살고 싶으면 행복하라. 행복은 비교할수록 멀어져 간다. 오늘의 생각, 이백은 한국아동학대예방협회 회장님의 글입니다. 영국 레스터 대학교의 에드리언 하이트 교수가 2006년 전 세계 179개국을 대상으로 조사한 행복지수를 발표한 적이 있다. 당시의 행복지수는 덴마크가 1위였고 우리나라는 102위였다. <clears throat> 그리고 국민총소득 GNP는 불과 1,400달러인 부탄이 8위로 기록되었다. 경제적으로 부유한 나라의 행복지수가 낮은 이유를 코넬 대학교의 로버트 프랭크 교수는 사람들은 본인의 수입이 얼마냐가 아니라 남이 나보다 얼마나 더 버느냐로 행복을 결정하기 때문이다 라고 말했다. 가난한 나라의 국민들은 퍼주어도 마르지 않는 이웃 간의 정이 행복으로 이어지지만 부유한 나라 사람들은 이웃집 정원의 잔디가 더 푸르다고 생각하는 것처럼 타인과의 비교에서 오는 상대적 빈곤감으로 불행을 자초한다는 것이다. 비교하기를 좋아하는 제자 자공이 어느 날 공자에게 물었다. 스승님, 자장과 자하 두 사람 중에 누가 더 낫습니까? 스승은 말했다. 자장은 지나치고 자하는 미치지 못한다. 지나침은 미치지 못함과 같아. 과유불급이란 말의 유래다. 학습 능력이 두드러진 사람도 있고 운동신경이 뛰어난 사람도 있듯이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말라는 뜻이다. 살고 싶으면 행복하라는 심리학자 리차드 스티븐슨의 좌우명이다. 그러나 진정한 행복은 나와 남을 비교하는 세로의 비교가 아니라 어제의 나와 오늘의 나를 비교하는 가로의 비교에서 온다는 깨달음은 오랜 세월 나 스스로 터득한 삶의 지혜가 아닌가 싶다.
생애 처음 구입한 자가용 포니를 타고 출근하던 날을 지금도 자랑스럽게 기억하고 있다. 아침 저녁으로 차 닦는 일이 그렇게도 행복할 수가 없었다. 그런데 어느 날 친구 부부 모임에서 약속된 건물 주차장에 차를 세우는데 우연히 바로 옆에 주차한 친구의 대형 그랜저 앞에서 나는 왜 그렇게도 왜소해 보였던지. 자가용의 크기가 사람의 높낮이를 결정하는 것도 아니며 굳이 비교를 한다면 그가 가진 것과 내가 모자라는 것을 비교할 것이 아니라 내가 가진 것과 그가 갖지 못한 것을 비교해야 한다고 생각하지 못했는지 참으로 부끄러운 일이었다. 행복하려면 친척이나 이웃, 친구나 직장 동료 등 다른 사람과 자신을 나란히 세우는 키재기와 같은 세로의 비교를 하지 않아야 한다. 타인의 장점과 나의 약점을 같은 선상에 놓고 비교함으로써 기가 꺾이고 열등감으로 무기력한 삶을 살아간다는 것은 불행한 일이 아닐 수 없다. 또 하나의 비교는 내세울 것 없는 나를 성공한 남과 비교하는 세로의 비교가 아니라 어제의 나와 오늘의 나를 비교하는 가로의 비교이다. 남보다 뛰어난 것은 자랑거리가 되지 못한다. 진정한 자랑거리는 과거의 자신에 비해 뛰어난 오늘의 자신이다. 헤밍웨이의 말입니다. 올림픽 시상대에 오른 선수 중에 금메달을 따지 못했다고 우는 선수들을 외국인들은 이해할 수 없다고 한다. 메달의 색깔을 비교하여 찾아온 행복을 차버릴 것이 아니라 무명 선수였던 어제의 나와 세계 2위 또는 3위에 입상한 오늘의 나를 비교하는 데에서 샘솟는 희망의 내일을 기약할 수 있을 것이다. 형제간에 자매간의 두뇌 비교는 둘 다 해치지만 형제간에 자매간의 개성의 비교는 둘을 다 살린다는 유대인의 자녀 교육을 마음에 새겼으면 한다. 젊은 날에 들은 한 교수의 위를 향한 비교와 아래를 향한 비교라는 강의 내용이 인생의 고비마다 힘이 되어 주었다.
지친 몸을 이끌고 산 중턱까지 올라와서는 까마득한 정상을 보고 겨우 산 중턱밖에 못 올라왔다는 이도 있다. 또는 산 아래를 내려다보면서 이제 산 정상은 반밖에 남지 않았다는 사람도 있다. 나는 어디에 속할까? 살고 싶으면 행복하라. 행복은 비교할수록 멀어져 간다. 어제의 나와 오늘의 나를 비교하는 가로의 비교를 할 수 있는 우리가 됩시다. 감사합니다.